자, 문제 삼 번입니다. 다음 거래 자료를 메인 매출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바로 메인 매출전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구일 본사 영업직원이 업무에 사용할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 자동차 이천 씨씨를 울산 자동차에서 이천만 원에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하였으며 대금 결제는 다음 달에 하기로 하였다 라고 했어요. 자, 대금 결제는 뭐 다음 달에 하기로 하였으니까 미지급금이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정작 봐야 될 거는 요겁니다. 자동차 이천 씨씨. 자, 여기 자동차 이천 씨씨는 이제 부가가치세법, 부가가치세법에서 업무용이라고 얘기를 해도 업, 어, 업무용인데요. 얘기를 해도 이거는 해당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천 씨씨 미만의 자동차, 천 씨씨 미만 자동차 또는 팔 인승 이상, 팔 인승 이상 차량, 이 경우에는 과세입니다. 이 경우는 과세예요. 그러니까 조건은 현재 지금 자동차 이천 씨씨니까 이거는 당연히 불공이죠. 천 씨씨를 훨씬 더 초과하기 때문에 불공이에요. 근데 인승은 팔 인승인 것도 아니고 승용차죠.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 승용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공이에요. 두 번째는 뭐 트럭, 그 다음에 뭐 버스, 그 다음에 이제 뭐 승합차. 승합차는 당연히 이제 팔 인승 이상의 차량이 들어가거든요. 뭐, 뭐 버스 승용차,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전부 다 과세, 요거는, 요것도 과세입니다. 요거는 과세고, 세 번째는 그 외에는 다 불공입니다. 자, 그래서 메인 매출전표에 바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이십구일입니다. 자, 유형은 아까 얘기했듯이 불공입니다. 천 씨씨를 초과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불공이 돼요. 그래서 매입 불공 오십사 번입니다. 자, 품목. 자, 품목은 그냥 자동차라고 치면 돼요. 공급가액은 이제 이천만 원이죠. 부가세 이백만 원. 코드는 이제, 이제 코드는 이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거래처명은 주식회사 울산자동차입니다. 전자는 당연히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했으며 라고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 분개는, 아, 분개하기 전에 불공제 사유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공제 사유가 요렇게 해서 이제 사유가 요렇게 나오는데, 해당하는 사유는 어떤 거냐면은 요겁니다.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 유지 및 임차에 대한 그, 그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유는 삼 번으로 해줍니다.
분개는 당연히 혼합이죠. 다음 달에 지급하기로 했기 때문에. 자, 이거 불공인 경우에는 매입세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공급가액하고 부가세하고 합쳐서 반영이 됩니다. 공급 대가로. 그래서 차변에 원재료가 아니고 개별 소비세 과세 대상 자동차니까 차량 운반구라고 치면 됩니다. 대변에 대금 결제는 다음 달 하기로 했으니까 당연히 뭐 미지금이죠. 이천이백만 원 입력합니다. 자, 이 번 팔월 십육일입니다. 본사 영업부서에서 사용할 책상을 주식회사 순옥 가구에서 구입하고 대금 이백이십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함과 동시에 현금 영수증, 지출증빙용, 매입세 공제 요건을 충족함을 수령하였다. 단 책상은 비품으로 회계 처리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용할 책상이죠. 비품, 그 다음에 현금 지급과 동시에 현금 영수증이라고 되어 있어요. 지출증빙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한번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금 영수증입니다. 현금 영수증 당연히 공제 대상입니다. 공제 가능합니다. 부가세하고 구분돼서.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 요거 지출증빙용이에요. 요거는 지출증빙용하고 그 다음에 소득공제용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지출증빙용은 이제 기업에서 기업 그 증빙자료로 사용되는 이제 현금 영수증이에요. 기업의 증빙자료로 사용한 지출증빙용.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를 공제받으려면은 지출증빙용으로 해야 되거든요. 소득공제용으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회사에서 지출한 것은 지출증빙용을 해야 맞아요. 회사에서도 그렇게 지출증빙용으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라고 유도를 합니다. 소득공제용은 개인이에요. 개인. 개인 사업자는 아닙니다. 개인 사업자는 아니에요. 개인의 근로자, 근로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금, 그 현금 영수증 발행해주세요 이러면은 소득공제용 발행해줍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아셔두면 매우 좋습니다. 자, 유형은 이제 비품이니까 당연히 과세죠. 매입 과세입니다. 자, 품목은 책상이라고 치면 돼요. 공급가액 이제 부가가치세 포함이니까, 어, 죄송합니다. 과세가 아니죠. 현금 과세이기 때문에 육십일 번 현과로 입력해 줍니다. 이게 이제 회계 일 급이라든지 세무 이 급이라든지 이 유형이 한 번씩 헷갈릴 때가 있어요. 좀 이해해 주시기 부탁합니다. 자, 대금은 공급 대가니까 이제 현, 현과는 요 부가가치세를 포함해서 입력하면은 공가액하고 부가세하고 따로 분리돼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문제에 있는 이백이십만 원 부가가치세 포함이니까 바로 입력해 주면 돼요. 그러면은 공급가액하고 부가세하고 분리돼서 나옵니다. 공급가액하고 부가세하고 분리돼서. 그 다음에 거래처 코드 주식회사 순옥가구입니다.
자, 전자는 자, 여기에 전자에 암만 강클해도 암만 강클해봤자 안 뜹니다. 분개는 현금입니다. 또는 혼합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저는 편의상 현금으로 하겠습니다. 자, 원재료 대신 비품으로 회계 처리할 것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비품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출금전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대변에 현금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자, 삼 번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비사업자인 황정숙에게 제품을 팔만 팔천 원에 현금 매출하고 간이 영수증을 발급해 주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간이 영수증을 발급해 주었다 라고 되어 있어요. 팔만 팔천 원. 요거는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은 그 무증빙이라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매출의 건별로 회계 처리돼요. 건별. 건별은 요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증빙이 없는 경우. 그러니까 증빙이라고 하면은 세금 계산서 및 세금 계산서 및 면세 계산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용카드, 신용카드 이제 전표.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요렇게 이게 법적 증빙 서류가 돼요. 요거는 법적 증빙 서류. 그래서 간이 영수증은 간이 영수증은 삼만 원까지는 인정해 줍니다. 삼만 원까지만 인정해 줍니다. 삼만 원까지만 인정해 줍니다. 이거는 아실 필요가 있어요. 간이 영수증은 삼만 원까지 인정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간주공급이에요. 간주공급. 시험 그 회계 책에서 배웠을 겁니다. 간주공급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자가공급, 두 번째는 개인적 공급, 세 번째는 사업상 증여, 네 번째는 폐업시 잔존재화. 이제 이것 이제 이분들은 세금 계산서 증빙이 없기 때문에 다 건별로 해서 회계 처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입의 전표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날짜는 시월 이십일일입니다. 유형은 아 시월 이십일일 아니죠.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비사업자인 황정숙에게 제품을 팔만 팔천 원에 현금 매출하고 간이 영수증 발급했기 때문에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매출 건별로 입력합니다. 제품 공급가액 얼마? 팔만 팔천 원. 요것도 이 번과 똑같이 공급가액하고 부가세하고 따로 분리돼서 나와요. 그래서 팔만 팔천 원 입력해줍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팔만 원 입력했다 그러면은 금액이 또 쪼개지거든요. 거기서 또 수동으로 고쳐줘도 상관없습니다.
거래처 황정수. 분개는 현금으로 해도 되고 혼합으로 해도 됩니다. 저는 현금으로 하겠습니다. 자, 대변에 제품 매출 있습니다. 그래서 분개만 확인하고 바로 넘겨주면 됩니다.